아, 뭐야.
안녕하십니까.
<laughs>
재뻘입니다. 가장 타보고 싶었던 차거든요. 아, 자동문까지 딱 들어가 있고 지상고가 이게 40cm밖에 안 돼가지고 타고 내리기가 엄청 편해. 아, 이게 카니발보다 괜찮은데 뒤에 탈 때?
이게 요즘 엄청 핫하다는.
그 PV5. 아, 이게 지상고가 되게 낮은데 시트 포지션이 엄청 높잖아요. 그래서 막상 딱 앉았을 때는 오히려 카니발이나 이런 것들보다 허벅지도 안 뜨고 이런 게 괜찮은 것 같아. 요게 그리고 이제 패신저 모델이라서 그 카고 모델이랑은 좀 달라. 그리고 요 차 같은 경우는 거의 풀옵션이에요. 그래서 4,820만 원에 옵션 다 넣고 하니까 한 5천만 원대 초반까지는 나오는 그런 가격이긴 한데 아, 비싸지만 이제 얘가 보조금이 있잖아요.
좀 비싼데요?
그거 다 받고 하면 한 4천 초반 정도에는 살 수 있는 그런 차긴 하거든요. 근데 상당히 좀 미래적으로 나왔어요. MPV 이런 차들 생각하면은 내가 다 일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얘는 그거보다는 좀 미래 느낌의 뭔가 신기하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어. 근데 만약에 나보고 이거를 진짜 사라고 하잖아요. 살짝 꺼려지는 게 아직도 상용차의 느낌 좀 남아있잖아.
아, 패밀리카 느낌이 나죠?
아빠들이 왜 팰리세이드 좋아해요? 저 패밀리 나 꼭 일만 하는 것 같지 않잖아. 아빠 혼자만의 좀 멋있는 그런 느낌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아직은 상용차 느낌이 나긴 한다. 그리고 뭔가 네모네모한 박스카잖아요. 이 차 특징이 뭐냐면은 전구가 이게 아까 실내 타보니까 공간이 엄청 위로 높더라고요. 차 길이는 모델 Y보다 짧거든요. 모양 자체가 그러니까 전기차인데 공기 저항에는 유리해 보이지가 않아요. 누가 봐도 딱 박스카 느낌이 나서.
이게 다 뚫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이런데 이제 DRL 램프가 들어가고 요 밑에 헤드램프가 들어가고 그리고 요 밑에 이제 뭐 에어 플랩이랑 이런 게 좀 달려 있는데 그래도 좀 우리가 못 봤던 디자인이라서.
아, 충전구가 앞에 있구나.
여기 요쪽에 충전구, 이게 이제 고속 충전하는 것도 있는데 이게 80%까지는 그래도 고속으로 하면 30분 정도? 아, 얘가 이제 배터리 용량이 71.2kWh 이 정도 돼요. 그 중국 CATL 그 NCM 배터리 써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요 패신저 같은 경우가 358km가 일단 주행 가능 거리예요. 일반 도로에서는 그래도 400까지는 나온다고는 하는데 이거를 패밀리카로 쓰는 분들한테 조금 아쉬운 주행거리가 될 수가 있는 거지. 카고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많이 나와요. 한 377km? 근데 그거 카고는 또 51kWh짜리도 있더라고.
아,
그건 한 280km? 카고로 상업용으로 쓰실 분들은 그거 신경 안 쓰더라고요. 무조건 차가 싸야 된다. 그리고 frunk가 있나 딱 이렇게 보면은 frunk가 따로 있지 않고 유압식이 아니어서 고정을 해서 딱 세워놔야 되는데 이쪽에는 뭐 물건을 따로 넣을 공간이나 이런 거는 따로 없네요. 아, 그리고 이게 색상이 한 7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그나마 이 민트색이 내가 만약에 개인적으로 타고 다닌다 근데 좀 가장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좀 힙해요.
그리고 카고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가지 색상밖에 안 나와요. 뭐 블랙, 화이트, 실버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차체의 길이를 보면 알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짧거든요. 근데 요 휠베이스 봐봐. 요 바퀴 있는 위치 여기랑 여기가 굉장히 넓잖아요. 근데 2열 좌석이 여기 있단 말이야. 2열 승차감이 너무 기대가 되는 게 바퀴 주변에 시트가 있을 때는 되게 불편해요.
아, 맞아요.
근데 얘는 아예 의자가 여기로 독립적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좀 상당히 편하다. 아까도 타봤는데 좀 괜찮더라고요. 근데 채피들 보면 알겠지만 어떤 차를 좀 많이 따라한 것 같아요.
당연하게도 스타리아?
그렇죠. 창문의 위치라든지 이런 디자인적인 느낌이 스타리아를 좀 더 이렇게 따라한 느낌이 나거든요.
맞아요.
지금 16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타이어 폭이 좀 많이 좀 얇아. 작긴 하는데 이게 어차피 카고 모델 뭐 이렇게 상용차로 좀 많이 쓰이는 차기 때문에 오히려 휠이 작거나 이래도 뭐 크게 못생겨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니 여기 좀 자그마하게 창문이 하나 있잖아요. 요것도 베이직 모델로 가게 되면은 100만 원 주고 convenience 또 넣어야 돼요.
아.
그래야만 막 1열 통풍 시트도 들어오고 전자식 룸미러, 막 하이패스 이런 걸 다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플러스 모델은 요거 이제 기본으로 다 달려 있고요. 아, 근데 진짜 정말 극단적으로 직각으로 꺾었거든요. 카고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양문형으로 열려요. 그래서 번호판이 이쪽에 달리게 되거든요.
아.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타리아처럼 위로 열리는 구조인데 어마어마하게 길잖아요, 트렁크가.
와, 이거 거의 뭐 양산 하나 피는 건데?
제가 실험 영상을 한번 해봤거든요. 아, 이게 패신저는 트렁크가 위로 열리다 보니까 하단목에 이 정도는 띄워놓고 공간이 이 정도는 나와야 트렁크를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벽 있는 데는 트렁크 열기가 힘들고, 만약에 뒤에 차가 가까이 있다, 그래도 얘는 막 열기가 힘들 정도로. 그러니까 요게 좀 최대 단점이야. 센서 안 울리더라고. 스타리아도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트렁크는 아예 못 열거든요. 와, 이게 무조건 부딪혀가지고. 그러니까 요거 위험하기 때문에 요거 잘 살펴야 돼. 보면 알다시피 그 정도로 붙어서는 얘가 열 수가 없어요. 스타리아도 마찬가지였지만 뒤에 차가 가까이 있거나 벽에 가까이 있을 때는 이런 문이 좀 단점이 있는 거죠. 예, 요쪽에 캐리어가 뭐 8개 이상 요 정도도 실리고 골프백도 엄청 많이 실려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딱 5인승만 나와서 여기서 따로 의자를 둘 수가 없어요. 근데 얘가 7인승 나오면 요쪽에도 시트 두 개에서 2, 3, 2 요 시트로 나올 거고요. 하단부 요쪽 공간에도 이렇게 수납함이 좀 따로 있고, 요쪽에도 수납 공간이 또 있고, 요 정도도.
아. 아, 넓다, 이거. 저 안쪽은 짐이 실리면은 열기는 어려울 것 같아.
아, 그래서 이제 좀 요 밑에는 안 꺼낼 짐들, 거의 그냥 내가 나중에 팔 때 이게 여기 있었어?
거의 안 꺼낼 듯.
할 정도의 짐들을 넣어두시면 돼요. 이게 이제 아웃도어 팩이라고 110만 원짜리 옵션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캠핑 다니거나 그러신 분들 보면은 여기에도 이제 램프가 하나 달리게 되고, 기아 애드라고 요쪽에 이제 뭔가 다양한 이제 액세서리들 이런 거를 꽂아놓거나 뭐 컵홀더라든지 여러 가지를 꽂을 수 있게 다 세팅이 되거든요.
아. 음.
요 luggage 평탄화까지. 그래서 캠핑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차도 괜찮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얘가 카고가 좀 많이 팔릴 것 같아.
음.
왜냐면은 이 차를 패밀리카로 하기에는 경쟁 상대가 너무 많은데, 카고로 쓸 때는 경쟁 상대가 봉고 아니면 포터 뭐 이런 차들이잖아요.
음.
사실 운전에도 욕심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차라리 이 패신저 모델을 사. 배송 같은 거 내가 용돈벌이 정도로 한다. 여기에도 지금 가득 실을 수 있거든요. 특히 저 앞에 두 개를 접잖아요.
네.
요 정도 접히고, 그래서 요 정도 평탄화.
어. 와, 진짜 넓다.
네. 아, 이거 발 디디는 데는 굉장히 낮아서 좋거든. 근데 이 시트 포지션이 요 앞에 아마 이렇게 모터랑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좀 포지션을 올려놓은 것 같긴 한데, 이게 상당히 그냥 일반 트럭에 타는 느낌?
음. 아, 높다, 확실히.
이렇게 문을 열어서 탈 때는 특히 우리 아빠의 멋 있잖아요.
음.
가족을 위하지만 아빠의 멋을 살리기엔 좀 부족해요. 근데 이 엄청난 이 수납 공간들이 있어. 이게 요쪽에 수납 공간, 요게 뭐 핸드폰이든 뭐든 다 넣을 수가 있고, 요쪽에 수납 공간, 저 밑에 수납 공간, 이것도 스타리아 할 때 많이 봤죠?
아.
요쪽에도 수납 공간, 이 발밑 수납 공간까지.
서류, 서류.
비자금 챙기실 분들 여기다 이거를 깔고 여기다가 발매트 하나.
아.
누가 알아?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게 가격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본지 이런데 이렇게 재질이, 그러니까 플라스틱 덩어리들을 배합을 좀 잘 해놨어요. 근데 막상 만져보면 고급스러운 소재는 하나도 없어요. 아빠의 꿈을 실현시키긴 어려운 차다. 나만 비자금 공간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길 열어보니 와이프의 비자금 공간이 있었다.
아, 여기도 있네.
아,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 여기 이제 무선 충전하는데 이런 것도 있고, 요쪽에도 이런 데 이제 아시겠지만 양말, 팬티 이런 거는 수납 공간.
와.
여기에도 좀 수납 공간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 컵홀더라든지 이런 데도 다 수납 공간이 있어서 물건 넣을 때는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건 정말 잘했어요. 제일 큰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유리 위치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운전을 할 때 팔걸이가 보통 이런 포지션이에요. 이런 포지션.
그쵸.
내가 운전을 하다가 팔이 이렇게 왔어. 오면은 내 손에 이렇게 걸쳐져요. 문 여는 버튼, 창문 여는 버튼.
어?
아까도 운전하다 한번 실수를 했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야.
문을 <laughs> 열어버리네.
문을 열게 되는 건데 운전 중에도 열려.
아.
이 방향이 이 방향하고 반대라도 됐으면, 근데 여는 방향이 똑같은 거야.
음.
이렇게 요거나 요거나. 그리고 얘는 이제 좀 가격 대비 이제 어쩔 수 없이 인조가죽 시트, 예, 이렇게 참 들어가 있고요.
음.
이거거든. 스타리아 때 내가 늘 얘기했던 게 이 허벅지 높이와 여기가 비슷하다 보니까 안전벨트 안 매고 드리프트 하면 바깥으로 날아가. 근데 창문이 다행히 여기서 멈추다 마는데 장점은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
음.
조수석 같은 경우는 자동이 안 돼.
아, 이게 파워가 아니네요?
파워가 아니에요. 운전석까지만 이런 식으로. 여기 디스플레이 크기가 좀 아쉬운 건 맞아요. 거의 뭐 테슬라에 우리가 싸제로 붙이는 듯한.
아, 그죠.
여기에서도 뭐 일단 웬만한 정보 이런 거는 나와 있어서 편안한 자세로 앉았을 때 시야가 핸들에 가리거나 이러진 않아. 67% 남았잖아요. 이때 337km max로 갈 수 있다.
음.
하지만 최소는 140km 갈 수 있다. 요거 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제 플레오스, 테슬라를 타다 보면은 한 요 모니터 안에 컴퓨터처럼 모든 게 들어가 있잖아요.
네.
뭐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얘가 완벽한 플레오스는 아니에요. 그냥 뭔가 이런 상용차에 맞게, 그러니까 PV5에 맞게 나온 플레오스거든요. 이렇게 M마켓이라든지 멜론, 뮤직 이런 것들은 이제 어플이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깔려 있고요. 이쪽에 이제 공조기, 프론트 리어 이런 거는 되게 직관적으로 되게 잘 해놨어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는 1열에 이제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이쪽에는 이제 전기 정보 같은 거 있잖아요. 주행 가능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나타내게 되고, 뭐 에너지 정보 이런 것까지 다 여기서 이제 조절을 할 수 있게끔. 이것도 뭐 완전 완성형은 아니라고 하니까 나중에 더 개발돼서 나오겠죠, 이제 앞으로. 안드로이드 화면이 근데 아 이거 화면에 진짜 꽉 맞게 나오네. 아 진짜 크다. 음악 한번 들어봐야겠죠? 일단 이게 스피커 6개고 가장 그냥 기본 사운드예요.
아, 궁금해, 음질.
그냥 기본.
진짜 기본이다.
뭐 우리가 사무실에서 컴퓨터 쓸 때는 음악 틀듯이 그냥 기본.
어,
이거 잘 해놨다. 요런 데서 내가 손 가기 쉬운 위치에 양쪽에 이쪽에 100kW, 오, 초고속 충전, 요런 것도 있고.
어, 뒷문. 맞아요.
이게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이거 원래 요거 당연히 있는 거잖아, 그죠?
그쵸, 백미러는 뭐.
카고 모델이 없더라고. 여기가 다 격벽으로 막혀 있어서 옵션으로도 넣는 게 없어서 싸제로 디지털 룸미러 이런 거를 여기다가 아마 세팅을 해야 될 거예요.
아,
근데 요 앞에 A 필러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답답해.
그러다 보니까 천장이 지금 여기까지 나가.
음,
그래서 운전할 때 여러분 생각보다 개방감이 엄청 뛰어나지 않아요.
맞아요.
옆에 보면 뛰어나거든요. 근데 앞에 보면 시야가 여기 항상 걸려 있어요.
음,
앞에 보고 운전을 할 때 막 넓어 보이는 느낌은 없다.
아, 이게 좀 답답했어. <laughs> 야, 근데 휠베이스 때문에 이 공간이, 아니 어째 우리가 항상 요런 거, 요런 집 많이 하잖아, 요런 집 많이 하잖아, 요런 집. 아니 공간이 진짜 어마어마하고, 두 번째로 좀 제가 편하다고 느낀 게, 제가 키가 큰 편이잖아요.
네.
이 시트 요 길이랑 요 각도가 다리 공간 있잖아요. 요 밑에가 또 워낙 깊으니까 다리가 뜨질 않아. 요 조절도 가능해서 요 정도까지 높일 수 있.
와, reclining도 돼요?
예. 그런데 막 편하진 않아. 아, 이런데 허리 쿠션이나 이런 거를 조금 넣어주면 편할 것 같은데 이 시트 자체가 편하진 않아. 봐봐, 내가 이렇게 안전벨트 딱 맸어. 손이 갈 곳이 없어. 그런데 팔걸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딱히 요 팔이 정말 그냥 이러고 있어야 돼.
아,
이거 생각보다 되게 불편하거든요.
불편해요.
두 번째, 도시락이 없잖아. 그러니까 오른팔도 놓을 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생각보다 되게 불편해요. 그러면 항상 여기 잡고 있어야 돼.
아, 그러네.
이런 식으로 이런 단점이 있지만 깨알로 잘 해놓은 거는 발을 이렇게 올릴 공간 보여요? 이게 발 올릴 곳도 이렇게 살짝 재질도 다르게 해가지고 봐봐, 여기 살짝 오돌토돌하게 해놨잖아요.
아, 안 미끄러지게.
안 미끄러지게. 요건 옵션이긴 한데 여기다 컵홀더가 있잖아요.
인서트 까놨어.
X7 탈 때 가장 단점이 뭐였어요? 발 밑에 컵홀더가 있으니까 요렇게 먹고 했던 것들을 사람들이 개선해달라.
아, 너무 불편.
사실 2열에 요런 데라도 하나 컵홀더를 만들어 주던가 팔걸이에 컵홀더 달린 거 이런 걸 좀 만들어 줬어야 되는데 요런 데는 아무것도 없고 내가 뒤에서 아라도 한 잔 먹고 있으면 여기다 꽂아놓고 요런 식으로 앉아 있어야 된다는 거. 여기 이제 실내 이제 V2L 할 수 있게 요런 데 콘센트도 이렇게 있고, 뭐 2열은 뭐 딱히 공간 빼고는 뭐 뭔가 없어요. 좋은 점도 있는데 아쉬운 점이 좀 많이 보인다. 요 차 실내 색깔 고르라 그러면은 이게 지금 딥 네이비거든요. 세 가지 고를 수 있고 브라운 색상도 살짝 뭔가 좀 촌스럽고 네이비 그레이 색깔이 가장 어울리지 않나 싶거든요. 카고 모델은 또 그냥 딥 네이비 요 색깔 하나만 나와요. 카니발 스타리아 탈 때 가장 큰 불만들이 뭐였어요?
아무래도 차가 큰 게 멀미가 좀 많이 나죠.
그렇죠, 멀미. 왜냐면은 차가 좀 길고 하다 보니까 좀 차체를 잘 못 잡아줘서 이게 뒤뚱뒤뚱 되거나 말 타는 현상이었거든. 그래서 저도 얘를 일단 가장 그거를 중점으로 보려 그래요. 제가 그래서 지인들 카니발 하이브리드 타던 분들이요, 전부 다 알파드로 많이 넘어갔어요. 왜냐면은 이게 멀미가 너무 심하다, 뒤에서 타고 다닐 때. 그리고 LM으로 가신 분들도 있고. 근데 그거를 좀 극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타자마자 느낀 게 이게 차세대 일체형 PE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요 차를 위해서 만든 플랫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 배터리가 밑에 깔려 있어서 확실히 그 내연기관들의 MPV 차보다는 난 너무나 이 차를 처음에 얕봤나 봐. 생각보다 낮게 쭉 깔려가는 이 느낌은 괜찮은데? 그리고 처음에 방지턱을 넘을 때, 아, 이게 근데 말 타는 느낌은 어쩔 수 없이 지울 수가 없네요. 엑셀을 쭉 가져갔다가 발을 놓잖아요. 그러면은 카니발이나 스타리아처럼 여전히 말 타는 느낌들, 그거 때문에 좀 다들 멀미가 나는 건데, 나 그런데 카니발보단 나은 것 같아.
그쵸.
아, 근데 상상보다는 승차감 괜찮지 않아요?
승차감이 좀 생각보다 괜찮아서 놀랐어요.
예. 아, 전기차기도 하고 내연기관처럼 막 기아 변속되고 뭐 이런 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게 나는 너무나 이게 상용차의 느낌을 생각을 했어요.
네.
그냥 스타리아 탈 때 그 느낌을 갖고 탔는데 그런 것보다는 승차감이 훨씬 더 좀 개선이 됐다.
아, 그쵸.
뒤 2열은 어때요? 말타 느낌 좀 많이 나요?
2열은 좀 중간부에 있어서 그런지 방지턱 넘을 때는 좀 뒤뚱뒤뚱 하는 건 좀 많이 느껴지는데 말 타는 느낌은 많이 없어요.
아, 그리고 이쪽에 지금 요철이 좀 많은 도로거든요. 이랬을 때 뭐 그거는 피할 수가 없었어요. 특히 바닥에서 올라오는 노면 느낌이 있잖아요.
잔진동이 좀 있죠.
예, 그런 거라든지 두 번째로 road noise cancelling이 없기 때문에 이게 노면이 좀 안 좋은 데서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올라요.
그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예, 특히 운전석보다 2열에서 뭐 이런 그렇죠, 그렇죠.
2열은. 공명음 같은 거 있잖아요. 전체를 울리는.
그런 음이 오히려 좀 2열에서 많이 튀어나온다.
아, 근데
생각보다 바퀴 굴림 소리는 많이 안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공명음 이런 것들이 좀 밑에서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나 봐요. 이게 차가 높아서 그런지.
그리고 이 차는 제가 보니까 주력은 요 패신저보다도 카고거든요. 일하시는 분들 이 차의 옵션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가격이에요. 저렴해야 돼. 근데 이 차가 뭐 봉고 EV나 포터 EV 이런 거에 비해서 정말 잘 나온 점은 주행거리. 그런 차들이 진짜 막상 타면 100km 가나? 그 정도밖에 못 가. 그러니까 얘가 기본적으로 카고 탔을 땐 그 주행 가는 거리가 377km라면 400km 정도는 월등히 넘어서 가는 거리거든요. 내가 일하다가 아우 씨, 좀 없어, 나 지금 빨리 이거 배송 더 해야 되는데, 이럴 필요 없이 좀 오랜 기간 동안 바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점. 업무용 차로는 거의 좀 최상급이지 않나.
아까 재뻘님이 말한 대로 여기 발 놓는 게 진짜 커요.
허벅지 편하죠?
너무 편한데요?
예. 그러니까 이 시트가 일반석으로 나온 것 치고는 되게 괜찮죠?
너무 괜찮고 말씀하신 대로 팔걸이 없는 거 진짜 크다.
예. 아, 팔걸이에요.
이거 1시간만 타도 어깨 아프다 이거.
예. 이제 팔 어디 올려놔야 되는데 이 차는 기본적으로 뒤에 쿠션 같은 거를 꼭 갖고 가야 될 것 같아. 요 1열 같은 경우에 팔걸이가 있거든요. 이렇게 있어서 뭐 크게 불편한 건 없는데 저런 점이 패밀리카로 썼을 때 불편할 수 있다.
그죠?
많이 어린 아이들 탔을 때 이제 카시트 싣고 할 땐 굉장히 편해요. 예. 이 차가 일단 마력이 높질 않아요. 162마력인가 밖에 안 돼가지고. 근데 전기차잖아요. 그래서 저속에서 순간 딱 밟았을 때는 이럴 땐 시원하게 나가. 여기서 속력을 더 내고자 할 때 가속감은 딱히 없어요. 그러니까 이 차는 좀 가속감으로 타는 차는 아니다. 하지만 요 신호에서 신호 갈 때 이럴 때는 진짜 스트레스 없이.
이게 스포츠 모드도 있나요?
아니, 없어요. 빠르게 타는 차는 아니라서 뭐 드라이브 모드 변경이 이제 스노우 모드, 눈 올 때, 그 다음에 에코 모드, 그리고 노멀, 이렇게 딱 좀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이건 뭐 굳이 뭐 스포츠 모드 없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요 차는 이제 당연히 5인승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금 몇 차선으로 달리고 있죠?
1차선.
그렇죠. 근데 이제 카고 같은 경우는 이제 1차선으로 좀 달리면 안 되죠. 그거는 이제 업무용 차량이기 때문에 2차선이나 3차선 이런 데로만 좀 달려야 되고, 유일하게 요걸 1차선 달릴 수 있는데 저 차 PV5인데 1차선 간다 이런 거 어떻게 알아볼 수 있냐? 이제 뒤에 트렁크 모양. 카고는 이제 양문형 냉장고처럼 생겼으니까. 그래서 그 번호판 위치랑 그거를 보면 확실히 이제 구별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승차감 괜찮다. 잘 만들었네. 내연기관은 밑에 배터리 이런 게 없다 보니까 무게중심 밑으로 내려가서 잡아주는 느낌이 딱히 없거든요. 근데 얘는 그게 있다 보니까 이렇게 코너길 갈 때 이렇게 하다 내가 차선 변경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할 때 차세 제어 좀 잘 잡아주죠.
오. 차선 변경한지도 몰랐어.
좌우로 했을 때 차세를 잡아줄 때 또 멀미가 좀 나거든요. 특히 내연기관의 MPV 차들은 이 차는 중심이 낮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멀미로 좀 안전하다. 지금 회생제동 3단계로 조절이 돼요. 제가 레벨 1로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one pedal driving처럼 막 세게 걸리진 않고 좀 아주 조금 걸리는 정도인데 이 정도만 타면 멀미는 안 나겠죠.
네. 충분해요. 1열보다 2열이 좀 더 낮거든요? 근데 멀미가 훨씬 덜해요. 이래서 카니발보다 멀미가 덜한다고 한 거구나.
그러니까 어차피 카니발 타실 분들은 이거 탈 것 같고, 스타리아 타실 분이나 아니면은 좀 이제 애매한 SUV 있잖아요. 급으로 따지면 가격대로 따지면 뭐 스포티지가 있겠네. 이런 거로 할 건데 좀 패밀리카로 하실 분들은 요 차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 나중에 7인승이 나오면 인기가 더 많을 것 같거든요.
아,
왜냐면 이 큰 차체를 5인승으로 하기엔 너무 아까워.
좀 아깝다, 그죠?
지금 왜냐면 패신저는 너무나 막 트렁크에 엄청난 짐을 싣고 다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열까지 있으면 한 번씩 이렇게 펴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 차체가 높으니까 그 7인승도 나온다고 하니까 그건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갔는데 이 차체가 공기 저항에 유리한 차체가 아니어서 지금 빗소리 때문에 묻혀서 그런데 풍절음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을 것 같아. 좀 빠르게 달렸을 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승합차라는 이미지 때문에 그런 건데, 되게 좋은데요?
이게 보니까 좀 반자율 주행도 다 들어있고 이게 또 정전식 핸들이거든 또. 이런 것도 옵션도 좋고 페달 오조작 방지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내가 딱 명확하게 장단점을 꼽자면은 미래지향적인 외관에 비해서 딱 실내 들어오면은 상용차 같아.
이래야 되는 느낌.
이 실내에서 좀 재미를 느끼기가 어려워요. 그런 거에 비해서 또 괜찮은 승차감. 괜찮네 이거.
이렇게.
일하면서 가족차까지 딱 한다고 하면은 이거 특히 캠핑 다니시는 분들한테도 좀 굉장히 잘 맞을 것 같고, 여러분들은 이 가격대가 잘 나온 것 같은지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저희 항상 좀 비 오는 날에도 비 쫄딱 맞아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자 출연자 나올 때만 열심히 보지 말고 자, 이런 것도 좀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 조회수에 비해 구독자가 잘 안 늘어.
아.
부탁드릴게요. 출연하고 싶으신 분들, 카푸어분들, 또 이쁘신 여성분들, 사연 있는 뭐 차주분들 다 괜찮으니까 여기 밑에 이메일로 많은 연락 바랄게요. 그리고 이 PV5 생각보다 괜찮다.